오늘은 럭키센터에서 히드라 판매 시즌이잖아요. 이 친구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자폭에 관한 아이템을 한번 사용해볼까 합니다. 두 달 전에 획득했던 야구공. 얘가 자폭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요? 히드라는 저거를 쏘고 나서 황금자석을 빨아줍니다. 그래서 은근히 일반 자석과 황금자석을 받아서 마구마구 쉴드를 획득하는 이 야구공. 일단 저는 항상 블록 배지에다 끼고 있었는데 여기서 펫을 연구하는 것까지 한번 같이 곁들여서 해본다고 하면은 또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해보다가 뭔가 손이 계속 안 맞는다 싶으면 바로 님프로 갈아타겠습니다. 얘한테 딱 블록 배지를 끼웠을 때가 가장 기본 파워가 적당했거든. 가보자! 슛! 1등으로 가도 좋아요. 저는 1등으로 가면은 벌써 첫 판부터 자폭이 나와. 살려. 아, 우리 물이야? 나이스. 구름 쌌다. 인생 조져버린 야구공이 돼버렸는데? 죽어요. 죽는 건 나였고. 나 부스터 눌렀는데 가질 못해. <laughs> 자석 빨렸다. 게이드. 야, 역시 휘파리 쉽지가 않아. 와, 타이어에 타이어에 타이어를 더해서 거의 뭐 상상 더하기급. 오지게 맞았네 그냥. <laughs> 마구마구 1등을 좀 잡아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팀. 바나나 조심해야 되고. 우리 물 쏜다. 상대 천사네. 왜용 안 맞아. 왜용. 툭툭 치다 보면은 부서지지 않을까? 쉴드를 다 빼놓긴 했는데. 자, 이렇게 마구마구 변환을 해가지고 쉴드에서 이제 황금미사일까지 변환하고 그런 식으로 막 상대를 묶어내는 거예요. 구름을 주면은 우리 팀도 좋아하겠지만 상대팀이 나를 엄청 때릴 겁니다. 우주선에 불 맞아가지고 숨도 못 쉬고 있고 너무 빡세긴 하지만 오, 상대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 괜찮아요. 드래고니아가 앞에 있구나. 나는 여기서 이제 무슨 공격이 하나 들어오면은 황금 미사일로 바꿔주면 돼. 바꿔줄 거야. 여기서 이제 뭔가 막아주면서 들어가면 이게 야구공이라는 거지. 상대의 히드라도 있었고 크레이지 샤크도 있었고 공격을 많이 맞으면서도 많이 버텼어요. 왜 버텼냐? 뒤에서 자석을 빨아주면 쉴드가 무한 제공이 되거든. 그래서 나한테 오지게 빨아가지고 쉴드 만들어주고 황금 미사일 만들어주고 황금 부스터 만들어주고 그렇게 1등을 들어가는 전략을 보여줬던 거예요. 괜찮죠? 근데 우리 팀이 계속 악마 주고 번개 주고 이러고 있어서 이게 뒤에 있는 순위일수록 계속 이게 악마랑 번개 획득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계속 힘들어하고 있는 건데, 3연속 공격 어떤데 버티기 쉽지 않지. 나도 <laughs> 3연속 공격 어떤데 버티기 쉽지 않은걸? <laughs> 아, 정말 힘들다. 히파리 많이 힘들게 하네요 우리를. 마지막 공격이 한 번은 세게 들어가야 우리가 이길 텐데. 마지막 물폭탄이라니. 그럼 내가 해줘야 되는 거는 1등 파리. 1등 잡긴 잡았거든?
자석 오지게 빨려. 우리 팀 없어요. <laughs> 아이, 팀이 없다니, 팀이 없다니. <laughs> 야, 자석 오지게 빨리 했는데 내가 뭘 어떡하냐. 어? TV 해줘야지. 나는 왜 팀 없는데? <laughs> 근데 님들 마지막 보셨듯이 이 야구공의 성능이었어. 쉴드가 두 개가 갑자기 버벅 생겨버리는 거. 이것이 오늘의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백호는 러너를 할 수 없는 차잖아. 백호는 정말 우울한 카트고, 우리 팀에 러너 한 명이 딱 박혀있으면 그 알짜배기로 야구공이 또 사이드 타주면서 이렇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러너 역할을 해줄 만한 사람이 없어요. 나도 버티다가 그냥 죽어버리는 카트인데 우리 팀에 단단한 러너가 한 대 와주면 좋을 것 같아. 사실 러너는 개복시 효과를 그렇게 받지 않거든요. 나이트 님프 껴가지고 내 캐릭터 최적화 시켜가지고 달릴래. 술 먹고 들켰다? 술 먹고 보기 좋은 방송인가? 나 약간 그건가요? 해장 방송? 뭐랑 먹었어요? 나 안주 자랑 좀 해줘. 나도 술 먹고 싶긴 한데. 아구찜? 와, 오늘 하루 종일 아구찜 얘기하고 있었는데 지렸다. <laughs> 맛있겠다. 아구찜에 술 먹어야지. 우리 구찜이는 술 못 참아? 아, 그래. 드립감 너무 좋아. 이거야 딱. 이 야구공한테는 이 드립감이 이게 맞는 거임. 살려주셈. 이 사람들은 그냥 살려줄 생각이 없어. 물은 빨리 버려주는 게 좋긴 한데 허거는 죽여놨거든 일단. 나 근데 이 번개를 주면 안 되잖아. 지금 앞에 히드라라서 나한테 물팔이 3개가 생기거든. 그래서 앞으로 지나가가지고 땅에다 버려주는 게 포인트긴 해. 쟤 우리 팀 올라올 수 있나? 플레임에 막으려고 일부러. 와, 근데 구름밖에 안 나오네. 속상해버리기. 상대 얼물을 들고 있는데요. 얼물 뒤로 빠진다. 뒤로 빠지는 이유는 미사일을 맞추고 나서 얼물을 쏘려고. 얼물 하나, 그렇지. 얼물 쏘려고. 쏠각이긴 했거든. 그러면 쉴드 하나 버리고 악마가 나왔네? 떨어뜨리는 용도로 사용하죠. 여기서 템 하나 드셨죠. 히드라 템 먹자마자 바로 악마를 갈겼는데 상대가 바로 물파리 3개를 써버리네요. 템을 먹는 걸 확인하고 바로 때리긴 했지만 투템이 아주 템 관리를 잘하고 계신다는 거지. 그러면 템을 꼭꼭꼭꼭 들고 계시네요. 나는 그러면 이 자석은 쉴드가 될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한번 잘 사용할 준비를 해줘야 돼. 자, 물 하나 떨어지는 거 생각해주고, 물 하나, 물 2개, 물 3개, 물 4개 박아주면서 야구공의 전략을 톡톡히 이용했습니다. 어때요? 저 괜찮았어요? 절대 이 양말은 주면 안 돼. 상대방 또 번개 받아가지고 휘파리 오지게 쓰거든? 와, 우리 팀 이거 가다가 못 버티잖아. 번개 한번 줬다고 순위가 바뀌었지만 결국 마탱이 가는 건 우리 팀이에요. 왜? 그게 휘파리 지금 판매 시즌이라서. 자, 상대 템을 먹자마자 바로 악마를 주는 거야. <laughs> 그딴 거 없음. <laughs> 그냥 그딴 전략 없음. <laughs> 미친.
<laughs> 와, 물파리 소리 들은 사람? <laughs> 와, 충격적이네. <laughs> 와, 진짜 충격적이다. 와, 레전드. 그냥 야, 마탱이 갔다. 아니야, 레전드였네. 그래도 1등 조준해줘야 되긴 하는데 이미 1, 2등이 가버려가지고. 이게 지금 보시면 물파리가 8등 순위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악마랑 번개를 그냥 우리 팀이 아무 의심 없이 꺼리낌 없이 계속 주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가지고 상대 1, 2등 누가 1, 2등으로 들어갔다? 1등, 2등에서 부스터가 나오는 카트들은 다 좋다고 했었는데 좋은 이유, 그냥 우리 팀이 무한정으로 한식 뷔페를 상대 앞에 갖다 줌. 그냥 한식 뷔페를 그냥 목구멍에다 넣어줘요. 상대 히드라가 3대인데 물파리가 진짜 오지게 들어온 이유가 있었죠. 자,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앞에서 버텨줄 팀도 없었고 뭔가 나랑 같이 버텨줄 팀이 필요한 것 같아. 이렇게 훠궈라든지 1등에서 버티면서 나랑 으쌰으쌰 해줄 그런 사람이 필요해. 상대 무검 둘에 히드라 한 대, 히드라 한 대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 우리 샤크 두 대가 상대한테 미사일 한 번만 꽂아도 우리가 편해지거든? 이런 게임은 우리가 완전 편하게 가지 않을까 싶은데 템은 남지 않을 것 같아. 약간 몸싸움을 좀 심하게 거는 편. 상대 띠용 미사일 들고 있었는데 우리 팀 날라가요. 가버렸고요. 자, 1등이 좀 고집하고 있는데 히드라가 버티려고. 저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긴 하지. 하지만 저 전략이 무슨 전략이냐면 우리 팀이 악마나 번개 한번 줬을 때 그냥 버티다가 죽은 다음에 휘파리를 생겨가지고 부스터를 얻어서 가겠다는 그런 전략이거든. 아, 우리 물파리를 줘버렸어요. 트랜스 로보카한테. 그러면 저는 이 물파리가 수면 우주선, 아니 뭐래, 저 우주선 여튼 우주선 끝나면은 미사일을 쏴가지고 상대한테 뜯어내야 됩니다. 와, 와, 너무 아프게 맞았다. 부스터를 한번 뜯어가지고 올라가 보려고 했던 전략이 약간 좀 꼬였어요. 계속 때려. 상대는 지금 쉴드가 없어서 불미사일도 맞았고 방금 생겼나봐. 자, 우리 1등을 올려주기 위해서, 우리 허거런을 올려주기 위해서 제가 계속 우주선도 넣어줬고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었습니다. 허거런이 1등을 가야지 우리는 이겨요. 우리 거런이. 천사 끄트머리에 쓰려고? 좀 간보고 있는 것 같길래 그냥 냅뒀었는데. 때려. 때려. 오지마. 우리 거런이 가라, 거런아. 내가 여기서 오지게 맞았어, 거런아. 우리 거런이 보냈으니까 좀 탄탄하게 가지 않을까? 이것이 바로 무과금 전략. 야구공 and 허거파. 바로 무과금 두 명끼리 오지게 그냥 서로 감싸 안고 얼싸 안고 아시죠? 사인 코사인을 얼 해가지고 얼싸 안고 바로 45도 각도가 2분의 1 사인 코사인 바로 뭐 어쩌고 그런 전략입니다. 대충 알아들으세요. 제가 여기까지 설명하면 님들이 머리가 많이 아플 거기 때문에 이런 전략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괜찮았죠? 나나라 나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